굴욕의 길을 기쁘게 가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디모데후서 3장 12절. 핍박이나 굴욕, 주위의 거부를 전혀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생길 가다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의 맛을 풍성하게 맛보게 됩니다. 그분은 그 고난의 맛을 보여주기 위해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그것은 가장 고통스러운 체험일 것입니다. 수치와 불명예는 분명 굴욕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굴욕이 무의미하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굴욕을 통해서만 우리는 더욱 겸손해집니다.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사랑과 용서를 보여주신 어린 양의 길을 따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 굴욕의 길을 따라서 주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고 용서하는 사랑, 자기 원수도 사랑하는 사랑을 가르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굴욕당하는 것을 허용하신 주님의 목적은 나를 그분의 마음으로 가까이 이끌기 위해 더욱 겸손해지고 더욱 사랑하는 자로 빚어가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에게 사명을 맡기기 원하십니다. 우린 보냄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명을 받고 감당하기 위해선 먼저 깨어져야 합니다. 굴욕의 길을 가면서 우린 깨어집니다. 점점 고운 가루가 되어 주님 쓰시기에 합당한 존재가 됩니다. 소명을 이루는 것은 낮아짐과 자기 부인의 길을 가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를 때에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굴욕의 길을 가면서 은사를 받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잃어버리는 대신에 훨씬 더 귀중한 것을 얻습니다. 그 굴욕의 길에서 주님을 좀 더 친밀하게 알게 되며 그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됩니다. 고난을 겪은 사람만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고난의 길을 따르기 시작했을 때 이전에는 결코 접근하지 못했던 보물 창고인 주 예수님의 고난의 길이 마음 깊이 다가왔습니다.
그럼으로써 슬픔을 겪은 인자이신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수난을 묵상하는 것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사랑의 비밀을 깊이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굴욕의 길을 따르면서 겪게 되는 모든 슬픔 속에서 우린 예수님의 말씀이 예와 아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 이 약속은 단순히 내세에만 약속된 것이 아닙니다. 현세에서도 실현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너무나 커서 자신을 따라 십자가를 지고 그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은 사람들을 위해 다음 세상까지 기다릴 수 없어 하십니다. 굴욕의 길을 기쁘게 가면서 개인적으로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굴욕을 당한 사람들의 생명과 포기한 재산들을 수백 배로 갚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경험을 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더욱 커져갑니다. 그분을 따르는 것이 벅찬 환희가 됩니다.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다 보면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마태복음 10장 39절 예수님의 말씀을 실제로 체험하게 됩니다. 이 거친 세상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길은 굴욕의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따라갈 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과 주님의 생명을 위한 자리를 더욱 넓혀 가십니다. 주님과 더불어 함께 가는 친밀한 관계만이 진정한 생명의 성취를 이루어 갑니다. 그것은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 축복은 오직 십자가의 길 위에서만 발견되는데 그 길에는 수치와 굴욕이라는 돌부리들이 널려 있습니다. 오늘 그 길을 기쁘게 걸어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일상의 삶 속에서 나를 낮추는 작은 수모도 참기 어려워하는 제 모습을 봅니다. 쓴뿌리와 원망을 떨쳐내지 못해 헤매는 제 모습 그대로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보혈로 씻어주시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도우심으로 굴욕의 길을 기쁘게 가며 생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사랑하는 주님, 이 땅에서 제 삶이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